근데 혼자 주무시네요?
와이프 아침에 벌써 일어났죠?
아, 일어나셨어요?
여봉.
오, 여봉. 우와.
일어나세요.
되게 톤이 좋다. 네.
일어나야지 이제. 너무 많이 잔 듯. 배고프지 않음? 그 특별한 마사지를 한번 해주겠어.
오, 마사지 서비스.
우와.
아, 근데 이제 이런 거 나가면 거짓말인 줄 알아요.
이런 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촬영을 하고 있다고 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일상.
네.
바로 일상인데.
지금
발이 예뻐요.
예, 저는 안 예쁜 데가 없어요.
어때? 피곤 쫙쫙 풀리지?
뭐 손 대자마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딨어.
손만 대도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시원하지?
아니, 근데 진짜 대충 하시지 않는다.
네.
예, 진짜 잘하시네. 예.
괜찮아, 더워.
많이 해보신 솜씨세요, 또.
한도 끝도 없지?
그럼 손 대면 끝이 없는데 당신은 어쩌자고 손을 대고 그래.
서비스. <laughs> 일어나요. 커피 줘요?
나 머리 좀.
머리?
머리 좀 해줄래?
왜 머리 위로?
우와, 머리 좀 해달라.
으쌰으쌰으쌰.
박준규 씨도 아내분을 저렇게 가끔 해주세요?
해주는 거 싫어요.
저기요, 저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시겠죠.
이게 또 꿀이지. 자, 일어나세요.
아, 더.
뭐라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는 말을 작게 해야 돼.
잘 안 들려요, 저희.
아, 목을 막 쓰면 안 되니까.
어디서 나온 얘기야?
뮤지컬 배우들 다 그래.
아, 목소리 아낀다고 작게 해.
목 이렇게 여기 다 이렇게 철철 감고 말을 이렇게 해.
근데 좀 답답은 하다.
그래, 뭐 할 수 없지 뭐.
눈 뜨자마자 큰 소리 내지 말라 그러더라고.
아, 보호 입장에서.
왜 저녁에 공연을 해야 되니까.
예. 네네네네.
간단히 씻고 올게.
응.
우와.
저 자다 일어나서 처음 할 때 한 번 내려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뭐예요? 스쿼트를.
이야, 양치질하면서.
이 닦을 때 꼭 하라고 임성훈 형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와.
그래서 이 닦을 때만 저걸 꼭 하고 나니까 매번 하게 되더라고요. 으, 차고. 아우, 이거 너무 찬데? 찬물로 씻는 거 좋아하고.
아, 겨울에도요?
예.
오.
머리까지.
머리까지.
아니, 날씨가 오늘 날씨가 밖에 엄청 춥겠다 그러면 진짜 물이 차요.
예.
근데 오늘 좀 덜 추운 날일 거야. 그럼 물이 그렇게 차지 않아. 너무 좋아. 그래서 아침에 찬물로 씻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냉수 마찰 정도는 아니더라도.
이게 바로 쌍칼의 그 예전에 그런 사나이 모습이죠.
네.
아, 시원하다.
에?
면봉?
네, 저거 하루에 한 저 진짜 좋아해요.
침을 붙여서.
저.
근데 입술이 같이 움직여야 돼요?
예, 그쪽 그렇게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안 움직이실 것 같죠? 다 움직입니다.
정말 이 안에 저기 있어요. 그 어느 선까지 들어가면 어우 돌아버려요.
여보, 어리굴젓도 좀 꺼낼까? 볶음밥이랑 안 맞지만.
괜찮아, 꺼내줘.
아?
괜찮아, 꺼내줘.
아?
꺼내달라고.
<laughs> 당신 너무 웃겨.
꺼내줘.
굉장히 웃기시는데요. 그게 효험이 있을까?
아니, 진송아 씨가 아주
음식 솜씨 진짜 좋으시죠.
뭐 정평이 나 있습니다.
우리 집엔 계량기 같은 게 없어요.
뚝딱뚝딱.
한 번도 뭘 이렇게 한 숟갈 두 숟갈 이렇게 넣어본 적이 없어요.
찌리리.
아보카도?
무슨 기름?
아보카도 기름.
아보카도 오일.
어떤 지인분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그걸 먹기 시작했는데 식용유 쓰듯이 쓰고 뭐 샐러드에도 뿌려 먹고 그런 이유가 지방 수치 뭐 조절도 되고 뭐 좋다 하니까.
어머나.
와.
아니 저거는 중국 음식점에서나 저렇게 되는 거 아닌가?
디스플레이까지 완벽한데요?
아, 전날 케찹이 떨어져. 케찹이 하트 그려줬는데. 아, 케찹이 떨어졌어. 아.
아, 국 맛있다.
응.
이건 맨밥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게 드신다.
시래국 맛있더라고.
여보, 국물 뜨겁게 더 줘요?
아니.
계속 끓이고 있어. 뜨겁게 먹어도 안 좋대. 너무 뜨겁게 먹으면.
아니야. 왜냐면 뜨거운 걸 못 먹는 남자들은 남자 구실을 못 한단 말이야.
응. 설마 또 지어냈지?
아니, 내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는데 몇 가지 빼고는 다 틀린 거야.
예를 들어봐.
아는 길도 물어가라. 정말 지금 시간 낭비고 <laughs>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건 맞잖아.
맞지?
어. 근데 왜 불만이야?
아니, 천리길은 차 타고 가지.
별거 아닌 말 해도 이렇게 웃어주잖아요.
두 분이 재밌어.
저렇게 천리가 거의 390, 아니 400km 정도 돼.
응. 그렇게 먹을 거야?
응, 부산 정도 가는 거야.
응, 응.
천리길을 한 걸음부터 간다는 거는 큰일 날 소리야. 바로 차 타야 돼. <laughs>
아침부터 되게 대화가 좋아요.
웃음꽃이 핍니다.
아, 난 이런 게 재밌는데. 아.
예.
아, 예.
잘 봤습니다.
두 분의 생활 습관이 많이 닮았어요. 부부여서 확실히 그런 거겠죠. 예.
무엇보다 하나둘씩 짚어본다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 마사지 서비스.
야, 그거는
이것도 이것도.
아니 근데 아무리 금실이 이렇게 좋아도 하나 또 인상적이었던 게 일어나셔서 세수를 하시는데 상남자답게 찬물을 확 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네. 역시. <laughs>
머리.
머리까지 그냥 확 그 세수하는 거기 그 세면대에서
찬물.
냉수 마찰.
그냥 바로 하셨어요.
예, 그거 항상 하는 거예요.
네, 멋있어 보였는데요.
예.
남재현 선생님은 그때 표정이 안 좋았어요.
남재현 씨. 네.
네. 뭐 목욕탕 같은 데 가가지고 막 냉탕 갔다가 온탕 갔다가 막
아, 예, 예.
안 좋아요?
네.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안 좋아요?
남자들이 좋아하잖아요.
<laughs> 아, 그거.
아, 그 남자한테 좋대요.
네.
네.
선생님 뭘 알고 하신 말씀이세요? <laughs> 네.
네, 아, 저는 뭐 그렇게 안 해도 좋아요. 네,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아니, 그 선생님 목욕탕
네.
스트레스가 되니까.
가시면 그 중간탕에만 계속 계세요?
샤워만 하고 나와요.
진짜요?
<laughs>
아, 해야 되는데.
남 선생님 정확히 짚어주셔야 됩니다, 정말.
우리 이 차가운 물로 머리를 헹구는 습관은
예.
심장 뇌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와우.
왜냐하면 혈관을 그냥 늘렸다 줄였다 할 필요는 없거든요.
예.
특히나 이제 젊을 때는 뭐 좀 해도 괜찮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이제 혈관 상태가 또 계속 좀 안 좋고 탄력도 잃어가고 하거든요.
저렇게 체온을 갑자기 낮추는 습관은 면역 기능도 떨어지지만, 네.
아, 안 좋구나.
그래서 특히 나이 들어서는 왔다 갔다 하시면은
예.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모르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차츰차츰.
아니, 해야 되는데.
근데 저희가 아까 지금 보니까 지적을 할 때 한 3번, 4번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잘 말 안 들어요.
원래 좀 고집이 남의 말 안 듣고.
예.
보통 사람들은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시면 바로 인정을 하잖아요.
예.
근데 이 사람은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의사 선생님을 가르치려고 듣는 거야.
아니야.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여기 계신 분들 저랑 술 다 드셔보신 분들이에요.
예.
뭐 그닥 그렇게 건강치 않아요. 제가 잘
와!
예. 아예 알겠어요.
알아요.
그리고 말이죠. 저기 이거는 박준규 씨만의 습관 아닌 것 같고, 뭐 저도 하고 있는 김한 씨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샤워하고 나서 이 귀에 이제 물기가 있으니까
그럼 해야지.
해야죠.
면봉으로 항상 하루에 면봉 2개.
아, 무조건 합니다. 두 개.
그걸 또 놓치면은 귀가 막 간질간질하고 뭐 물이 들어있는
아,
어우, 저 절대 안 돼요.
것 같고.
그거 안 하면 이상한 사람이죠.
안 돼요.
솔직히 여기 또 누가 하면 안 좋다는 사람이 선생님 또 계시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처음 나오셨기 때문에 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면봉으로 귀를 후비는 습관은 심하면 청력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청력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청력까지 간다고요?
선생님들은 팩트만을 말씀하시죠.
귀머거리가 된다는 얘기까지
난 지금 너무 저도 아침, 저녁 꼬박.
아니, 저는 너무 신기해요.
꼬박.
안 해요?
면봉 안 해요?
여자분들도 이거 하세요?
에? 그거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유, 좀 털어드려요. 옆에 뚝뚝 떨어져 있네.
왜 면봉 살 돈이 부족해요?
아니, 저는 귀를 왜 파야 되는지를
하나 사줘요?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아, 나 진짜 이쁘게 봤는데 귀를 안 판대.
아니, 제 말 일리 있죠?
저도 귀를 파본 적이 없어요.
네, 태어나서 한
어?
한 번도.
번도.
아, 이렇게 좀 봐봐요.
아니.
아니, 근데 귀지가 왜 없어?
그러니까
아니 귀지 파란 얘기가 아니라 면봉으로.
없는데?
그래도 깨끗하게 이렇게 닦기도 하고.
해야지.
안 선생님,
아.
네.
이거 뭐 일상적인 줄 알았는데 다 좀 의견이 다르고.
이비인후과 의사 중에서 귀를 파는 의사는 없습니다.
네. 그래요?
예.
진짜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귀지가 생기는 곳은 연골 부분이 있고 안에 뼈 부분이 있는데
와, 이게 좋은 말이다.
네.
예.
연골 부분에서 땀을 흘리듯이 분비샘들이 있어요.
네. 네네.
거기서 일정하게 귀지를 만들어내거든요. 우리가 코딱지는
예.
네.
파야 돼요.
봐야죠.
네, 그 코딱지는
귀지도
제거를 해야 돼.
예, 더러운 먼지나 뭐 이런 게 들어와서 걸려 있는 거고 코에.
파야 돼요. 그래서.
아무도 인정을 안 해.
여기도 고집이
네.
예,
세네.
아, 저도
예,
걸려 있는 거고.
귀지는.
오늘 아주 잘 나오셨어요.
귀는, 아, 우리가 다른 건 귀는 양보 못해.
아니, 근데.
아니, 좀 들어봐요, 좀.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말하면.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말씀을 끝까지 한번.
환자들 좀, 예.
예, 귀지를 아무리 파도 귀지는 계속 생겨요.
쪽집게를 뺄
왜냐하면 그러니까 귀지는 보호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고막이
그러면 귀지 자체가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일정량이 있어야 되는구나.
우리 귀를 보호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기능을.
네네네.
파는 사람은 계속 파는 거예요.
그러네.
계속 파도 계속 생겨요.
안 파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계속 나오니까.
안 파면 안 파도 되는 거고.
여보세요? 말 들려요? 들려요?
선생님, 여보세요?
아, 이거 안 들릴 것 같은데.
이 귀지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 그 지방질 이런 걸 좋아하고 물을 싫어합니다.
네.
그래서 귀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머리를 감아도 그 귀지 자체가 물을 차단을 해서 고막까지 안 들어가게 해주거든요.
예.
근데 귀를 계속 파시는 분들은 이 귀지가 없겠죠.
네.
네.
없으니까 물이 이제 고막까지 계속 들어가니까 계속 파게 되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
악순환이구나.
우리가 이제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 곡선입니다.
예.
S자로 돼 있어요.
그러네요.
예.
구조 자체가 S자형이기 때문에 상벽이나 하벽을 손상을 주게 되고 외이도염이라고 해서 귀가 붓거나 그런 증상이 생길 수 있고 심하면 면봉을 이렇게 잘 안 파지니까 S자잖아요.
네. 예.
이렇게 넣다가 자기 그 고막을 건드리는 분도 있습니다. 예, 예.
자기가 귀 파다 고막을 판다고요?
왜냐하면
아, 너무 둔한데?
너무한, 그건 너무 너무한
너무 둔한 거 아니야?
아니, 귀 파다가 누가 깜짝 놀랄 만한 말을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렇죠, 그렇죠.
하면은 어? 실수로.
이러다가 그 면봉으로 고막을, 이 고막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주변에 못 오게 해야지.
예.
예, 뭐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거나.
아이 좀, 아니 제가 귀지 파는 사람들 정말 많이 봤는데 10,000원 버스 뭐 이래서 귀 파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다 주변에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귀가 샤워하고 나면 간질간질 하거든요.
응.
그러다 면봉한테 당연히 손이 가는데 간지러울 때 선생님 어떻게 바람직한 거예요, 그러면?
없으면 아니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이제 계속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이 귀가 너무 가렵다. 면봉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시면 이 귀 앞에 보면 여기 이개연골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이어폰 꽂는 이개연골.
네. 요거.
여기를 가려우면 계속 만지면 돼요.
여기요, 선생님?
예, 맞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거기를 만졌는데 가라앉지 않으면
네.
아, 그땐 병원 가야 되는 거구나.
병원에 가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 그 염증이 있는 거예요, 외이도에.
아.
아니 이거 병원에 갈 시간이라 면봉만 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면봉 하나로 이렇게까지 큰 목소리를 내면서 우리가 열띤 토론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이거는
그리고 확실히 형님 진짜 역대급이세요. <laughs> 연예인 중에 이
왜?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금 본인이 충격을 크게 받았어요.
정도로. 아, 저도 충격을 너무 받았어요.
아니
저
잘못된 습관.
면봉은 진짜 이럴 줄 몰랐어.
면봉은 너무 충격이야, 나는 진짜.
자, 여러분 면봉을 제대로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의 주인공 저기 좀 부부가 오늘 출연하셔서 여러 가지 느낌도 새롭고 두 분의 이 원앙 부부의 금술도 참 저희가 많이 느꼈는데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